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큰 폭으로 상승 마감을 했죠. 연준의 FOMC 회의가 끝이 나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자, 시장의 예상에 부합하는 수준의 발표가 나오면서 증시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S&P 500 지수는 2.62% 급등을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무려 4.65%나 폭등을 했죠. 자, 이번 상승을 계기로 이 하락장의 바닥은 완전히 다진 것 같고요. 자, 기업들의 실적 역시 예상보다 좋게 발표가 되면서 하반기 이 확실한 증시 반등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OMC 회의 결과 발표 전에 시장은 1% 남짓 오르고 있었는데요. 파월의 기자회견 후에 급등을 보인 거죠. 연준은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지난달에 이어서 또다시 0.75%포인트 인상을 했는데요. 자, 지난 6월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9.1%까지 오르면서 100bp 인상에 대한 우려감도 있었죠. 하지만 시장의 예측대로 75bp 인상이 단행이 되었고 지난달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오른 점이 오히려 이 물가가 정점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지나친 금리 인상이 경기 침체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점이 함께 고려된 결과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시장은 이 파월 연준 의장의 어느 시점에 도달하면 결국에는 금리 인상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는 발언에 주목을 했고요. 자, 물가 상승의 정점과 함께 금리 인상 강도가 약해질 것이라는 분석으로 인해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의 상승폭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FOMC 회의는 9월에 열리게 되는데요. 자, 9월 회의에서도 이례적인 큰 폭의 이 금리 인상이 적절할 수 있지만 그 결정은 지금부터 그때까지 나오는 경제 관련 데이터에 달려있다고 언급을 하면서 향후 물가와 고용지표에 따라서 이 금리 인상폭이 결정될 수 있다는 그런 힌트를 남겨줬습니다. 자, 물가가 이미 정점을 찍었다는 데에 대해서는 시장과 연준 모두 동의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물가 지표는 점점 더 낮아지게 될 것이고 아직까지는 튼튼한 고용 지표이지만 최근에 이 기업들의 인원 감축과 채용 축소 등으로 인해서 앞으로 발표될 이 고용 지표가 흔들릴 가능성이 상당히 큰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다음 달에 있을 연준의 FOMC 회의 때에도 더 큰 폭의 금리 인상은 없을 것 같고요. 오히려 고용지표 부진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이 금리 인상폭을 조금씩 줄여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증시에는 호재가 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 경기 침체라는 악재가 함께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기업들의 실적을 확인하고 투자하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테슬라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최근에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에서 모델 Y의 1일 생산량이 생산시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전보다 약 30%가량 증가한 2,000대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다음 달 7일까지 모델 3의 이 생산 라인도 현재 이 개조 중이라고 하는데요. 자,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고 나면 모델 3의 1일 생산량도 30%가량 증가를 해서 약 1200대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은 지난 1분기에 1일 평균 생산 대수가 2100대 정도였는데요. 자, 증설이 마무리가 되고 나면 1일 생산 대수가 3200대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테슬라는 상하이 공장의 연간 이 생산 능력을 100만 대까지 늘리는 게 목표인데요. 자, 이번 상하이 공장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100만 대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하루에 3200대를 단순히 365일로 곱하면 116만 8천 대가 나오기 때문에 1년에 100만 대 생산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은 작년에 이 모델 3와 모델 Y를 합쳐서 총 48만 4천여 대의 전기차를 출하했었기 때문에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작년 생산량의 2배에 가까운 이 전기차를 생산하게 된다면 앞으로 테슬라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그와 함께 새롭게 증설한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까지 ramp up을 마치고 나면 이 전기차 생산에 있어서만큼은 당분간 이 적수가 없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자, 테슬라의 주가가 앞으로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테슬라의 전기차 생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2차전지 배터리 기업들의 성장도 함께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꼭 인지하셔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를 생산하는 이 수많은 완성차 업체를 고객으로 둘 수 있는 2차전지 배터리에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테슬라가 전기차를 생산하는 이 하드웨어적인 기업에서 벗어나서 앞으로는 소프트웨어까지 판매하는 AI 기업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자, 테슬라가 지금까지 무료로 제공했던 내비게이션을 이달 20일 이후 주문한 차량에 대해서부터 내비게이션 구독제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자, 차량을 구입한 후에 얼마간은 이 내비게이션을 기본으로 제공하지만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계속 이용하려면 이 요금을 지불해야 하는 건데요. 자, 차량을 구매하고 8년이 지난 후에 내비게이션 사용 요금이 지불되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만약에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고 8년 이내에 다른 차로 바꾸게 되면 따로 추가 요금이 발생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8년이 지난 테슬라의 차량을 구매하는 사람과 8년 이상 이 테슬라 차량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앞으로는 이 테슬라의 매달 혹은 1년 단위의 내비게이션 사용료를 지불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선택 비중이 그리 높진 않지만 현재 이 테슬라가 개발 중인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상용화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비용을 지불하면서 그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테슬라는 단순히 전기차라는 이 하드웨어 판매를 넘어선 내비게이션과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회사로 거듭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말하면 스마트폰 하면 애플, 검색하면 구글처럼 전기차 하면 테슬라라는 이 넘사벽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앞으로 테슬라가 정말 기대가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그 외에도 테슬라가 준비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이 로봇을 비롯한 AI 인공지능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의 테슬라 주가는 정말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테슬라를 좀 더 길게 그리고 좀 더 크게 보고 투자를 해야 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배터리까지 자체 생산하면서 앞으로 어떠한 포텐을 터뜨리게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해지고 기대가 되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호재는 테슬라가 3대1로 액면 분할을 결정을 했죠. 8월 주주총회 때 결정이 날 것 같고요. 자, 주주들의 동의를 얻어서 확정이 되면 8월 안에 이 3대1로 분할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테슬라의 주가는 주당 1000달러를 넘어섰다가 800달러 선에 머물고 있죠. 자, 꽤 비싼 편인데요. 자, 주식 가격이 3분의 1로 낮아지게 되면 새로운 주주들의 유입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거래량도 증가를 하면서 앞으로 주가 상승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기업의 성장성과 실적이 담보되어야 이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겠지만 말이죠. 자, 아무튼 테슬라를 둘러싼 여러 가지 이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자, 하반기 더욱 주목해야 할 것 같고요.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배터리 시장 점유율 1위인 이 중국의 CATL이 차세대 LFP 배터리를 공개했는데요. 한 달 사이에 두 번째로 선보인 제품으로 한국의 삼원계 배터리보다 낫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1회 충전 시에 주행거리가 700km 이상인 M3P 배터리, LMFP 배터리라고도 하죠. 자, 이 배터리를 생산 중이며 내년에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NCM, 즉 니켈, 코발트, 망간이 이 주축인 한국의 삼원계 배터리와 달리 망간을 주축으로 아연과 알루미늄을 추가한 삼원계 이 LFP 배터리인 셈인데요. 자, 그들의 주장으로는 이 LFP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한국의 삼원계 배터리보다 저렴해서 이 중저가 모델에 폭넓게 적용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자, 그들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 국내 배터리 3사도 조금은 긴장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 CATL은 포드와 LFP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고 내년부터 공급하기로 했죠. 자, 북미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포문을 연 셈인데요. 자, 최근에 CATL뿐만 아니라 중국의 BYD와 고시안 그리고 이브에너지까지 에너지 밀도를 높인 고망간 배터리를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한중 간의 배터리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질 것 같습니다.
자, 차이나 전기차 ETF가 급등을 한 후에 최근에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자, 상하이 봉쇄 조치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하락했던 이 중국 증시가 외인들의 저가 매수세로 인해서 큰 폭으로 반등을 보이다가 다시 최근에 많이 높아진 이 valuation으로 인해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난 4월 말부터 인플레이션 충격과 경기 침체 위기 등의 영향으로 1분기 중국 시장은 하락 장세였는데요. 자, 상반기 이 봉쇄 조치 해제와 함께 경기가 회복되기 시작을 했고 환율도 안정세를 찾으면서 이 글로벌 투자자들이 중국 증시에 다시 매력을 느끼고 몰려든 거죠. 자, 북상 자금을 통해서 5월에 169억 위안, 그리고 6월에는 730억 위안이 순유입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자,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받은 자동차 섹터와 신인프라 섹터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이 북상 자금은 홍콩 증권거래소를 통해서 중국 A주로 유입된 홍콩 및 외국 투자 자금을 말하는데요. 자, 보시면 5월과 6월 큰 폭의 순유입이 있다가 7월에 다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의 주가 역시 큰 폭으로 올랐다가 다소 조정을 받고 있는 것과 상당히 유사하죠. 자, 중국도 역시 외인들의 자본이 이 증시 상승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하반기 중국의 부양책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2차전지만큼은 단타 매매보다 긴 호흡으로 투자하시기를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2차전지 이 배터리 시장은 중국과 한국이 대세라는 점을 꼭 인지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